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간밤에도 우리를 평안으로 붙들어 주셨다가 새날 첫 시간 하나님의 존전으로 불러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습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 오직 하나님께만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우리 안에 세상의 것들은 다 죽어지고 하늘의 것을 주함 구하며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주시는 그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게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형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승리의 주님을 날마다 노래하며 찬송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남은 인생이 세상과 나는 간곳 없이 우리를 구속하신 예수만 드러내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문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왔, 나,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심령들마다 함께 하시고 이 모든 문제가 풀어지는 응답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우리의 심령에 강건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더욱더 행복한 가정, 믿음의 가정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응답으로 축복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불안과 염려는 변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과 기쁨으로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질병은 떠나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강건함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선포하게 도와주시고 선포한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우리 구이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그렇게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특별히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다시 기도합니다. 하늘의 이 풍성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며 특별히 특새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될 뿐만 아니라 나를 만나신 하나님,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 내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신 그 하나님을 간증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특새를 통해서 영육간의 강건함과 회복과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는 심령이 있습니다. 또 물질을 드리는 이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 하여 주시옵소서. 허물 많은 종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실 것을 믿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뭐하니라? 간교하니라. 여러분, 이 간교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라하시라고 하는 히브리어 동사인데요. 다른 성경에서는 전부 다 지혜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짐승 중에 이 뱀이 가장 지혜로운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을까? 성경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도 보면 우리 주님께서 너희는 뱀처럼 뭐하고? 그렇죠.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그러니까 성경에서 뱀이라고 하는 존재는 지혜로운 존재가 맞습니다. 그런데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 가장 뭐하니라? 간교하니라. 아니, 다른 데서는 다 지혜롭다고 번역을 했는데 왜 여기 삼 장 일 절에서는 간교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두 가지 의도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뱀은 내름 내름 인식이 아무튼 좀 뱀 보고 아이고 사랑스럽다 그런 사람 있어요? 나는 그런 사람 없었으면 좋겠어. 뱀을 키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니, 돈 벌려고 키우는 거 말고 이 애완용으로 아이고 이쁘다. 가끔 뉴스 보면 그 키우던 뱀에 물려가지고 죽었대요. 참 별. 그러니까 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뱀이 지혜롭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간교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을 것이다 라는 첫 번째 이유가 있다면, 두 번째는요, 더 중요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죄를 짓는 용도로 사용했기 때문에 간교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재능이 필요하고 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
꼭 기억하세요. 가장 지혜로운 것이 사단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 어떤 사람은요, 물질이 너무 많아. 어떤 사람은 성격이 너무 좋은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친화력이 너무 좋은 사람. 어떤 사람은요, 얼굴이 너무나 잘생겼어. 저같이. 근데 그것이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가 너무나 좋아. 아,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저 사람은 아우, 너무 정말 성격이 너무 좋아. 다시요, 나에게 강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재능이라고 하는 그 장점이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로, 영광 돌리는 일에 사용하지 않으면 그것이 사단의 도구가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보세요. 일 절. 하나님께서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지혜로웠어요. 그런데 이 뱀은 하나님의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만드는 사단의 이 죄의 도구로 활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있으면 찾아보면 좋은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벽을 깨워 기도할 때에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재능과 달란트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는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구하라. 위로부터 난 지혜를 구하래요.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로부터 난 지혜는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시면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변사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다 하셨다. 하나님의 지혜는 여기 있나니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뱀이 하와를 유혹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창세기를 지금 모세가 기록을 했잖아요. 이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했을 때 일 차적인 독자는 누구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출애굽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가나안 땅으로. 그러면 자, 질문 던질게요. 출애굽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걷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뱀에 대한 인식이 어땠을까? 그러니까 창세기를 아직 읽기 전이에요. 읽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뱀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 봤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 지금 애굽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죠? 그러면 애굽에서 보고 애굽에서 듣고 애굽에서 경험했던 것이 그들의 인식이었어요. 그러면 이 애굽 사람들은 뱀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었는가 봤더니 뜻밖에도 애굽 사람들은 뱀을 이 뱀을 신으로 숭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인터넷 검색을 나중에 해보셔도 돼요. 그 바로 애굽의 왕 바로가 왕관이 있잖아요. 이렇게 막 또 황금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왕관 거기 앞머리에 뭐가 이렇게 하나가 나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뱀대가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코브라. 애굽 사람들은 뱀을 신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가 쓰는 왕관에 뱀 머리가 붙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뱀은 신인데 또 애굽의 왕 바로도 신이다. 그래서 참 희한합니다. 저는 이게 의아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 어떤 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의료에 관련된 세계보건협회, 뭐 우리 대한의사협회, 병원, 예수병원도 가보면 있더라고요. 병원의 상징은 앰뷸런스에도 붙어 있어요. 항상 의료에 관련된 이 심볼 마크에는 뭐가 그려져 있냐면 비, 아니 비암. 뭔 십자가예요. 비암이 이렇게 있어요. 비암이. 비암. 찾아보세요. 반드시 있습니다. 아니 왜 뱀을 그려놨을까? 사람을 고치고 치유하고 병원에 이런 곳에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기독교에서 이제 은혜롭게 주장하는 것은 모세가 광야에서 물, 불뱀에 칵 물렸을 때 놋뱀을 만들어가지고 쳐다본 즉 살리라. 그래서 뱀은 바라보면 낫는다. 그래서 뱀을 그렸을 것이다. 설이 있고, 근데 이것보다는 더 정설은 여러분 그리스 신화 아시죠? 막 아폴로가 나오고 막 제우스 나오고 그 그리스 신화 중에 그 병을 고치는 그 신이 뱀하고 연결돼 있어요. 뱀의 분야. 그래서 아마도 고치고 치료하는 이런 기관과 단체는 뱀이 그려져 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이스라엘 사람, 아니 애굽 사람들도 뱀을 치료하는 신으로 인식을 하고 있었어요. 신으로 섬기면서. 그런데 지금까지 출애굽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뱀에 대한 인식이 신, 고치는. 근데 삼 장 일 절에서 그 뱀이 사단이고 사단의 앞잡이가 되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일 절을 가만히 잘 보세요. 자, 일 절 다시. 그런데 뱀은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지으신. 질문 드릴게요. 뱀은 신인가요? 피조물인가요? 피조물이에요. 뱀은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의, 아니 하나님만이 섬김의 대상이다. 그 뱀이 여자를 찾아왔습니다. 그 여자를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을 던지네요. 잘 보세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러분, 사단이 질문을 통해서 여자에게 의심하도록 불어넣습니다. 사단의 질문이 굉장히 교묘해요. 왜 교묘하냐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를 일반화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장 육 절, 아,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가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그 앞에 십육 절에 뭐라고 말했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되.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맞죠? 근데 뱀의 유혹을 삼 장 일 절로 다시 가보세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질문을 일반화시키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마치 하나님의 명령은 억압하고 자유를 빼앗기 위한 명령처럼 그렇게 왜곡시키고 있어요. 사단이요, 교묘하게 속입니다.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명령은 선악과만 먹지 말라였어요. 그런데 여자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고 말았네요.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에 아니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는 있으나, 삼 절이요. 같이 시작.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아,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자가 이미 반쯤 넘어갔어요. 왜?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덧붙이고 과장시켜 대답하고 있습니다. 둘째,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대답하고 있습니다. 죽을까 하노라. 이 말은 죽을 수도 있다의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안 죽을 수도 있다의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상황으로 치우치기 마련이에요. 먹지도 말라, 만지지도 말라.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런 말씀 없어요. 먹으면 죽는다. 제가 어떤 부분, 어떤 이, 저기 청년부에서 이거를 설교를 했더니 청년이 묻더라고요. 그럼 아담은 도대체 뭐 하고 있었대요, 목사님? 어떻게 아내가 유혹당하고 있는데 남편이라는 작자가 혼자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 남편 구실 제대로 못해서 여자가 이렇게 선악과 따먹은 것 아닙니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사단이, 사탄이 아니 뱀이 여자를 유혹할 때 명칭이, 호칭이 여자여 이렇게 말했습니까? 너희가였어요. 항상 복수였어요. 그리고 육 절 한번 볼까요? 육 절. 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그 다음 잘 보세요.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남편이 뱀이 하와를 유혹하는 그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함께 없었던 것 아니에요. 자, 사 절을 다시 보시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뱀의 의도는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뱀이 여자에게 새로운 인식, 새로운 관점을 주입시켰습니다. 여러분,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잘못된 생각, 잘못된 관점, 잘못된 인식에서 시작되기 마련이에요. 죄라고 하는 이 단어가 하마르티아, 관역에서 벗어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정한 관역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에게 벗어나는 내 관점, 내 생각, 내 방법, 내 주관, 내 뜻대로 행하는 모든 것이 그게 죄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다시 축복합니다. 내 생각, 내 방법 내려놓고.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내 주인은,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내 방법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죄를 이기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는 이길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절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도 없어요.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절대 순종의 걸음을 옮길 수도 없다. 사탄은요, 자꾸 우리의 관점을 바꾸는 거예요. 말씀이 이렇게 가라 했는데 그렇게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말씀이 이렇게 행하라 했는데 그렇게 안 해도 지금 세상의 문화가, 세상의 트렌드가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건 귀신이 하는 짓이에요. 가면 죽어요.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만 빨리. 육 절. 여자가 그 나무를 뭐한즉 본즉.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안에서 바르게 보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상합니다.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 삐뚤어지게 바라보고 똑같은 상황을 경험하고도 왜곡시켜서 해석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상합니다. 교회 안에서 행하는 어떤 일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기쁨으로 바라보고 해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상황을 말씀을 왜곡하고 헤헤 그거 그런다고 되겠어? 삐뚤어지게 바라보고 왜곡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 보세요. 사단이 여자에게 그 잘못된 인식을 주입시키면서 가장 먼저 유혹했던 것이 뭐냐면 잘못되게 바라보도록 만들었어요. 여자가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임지라. 바라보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래서 창세기 삼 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셨던 것도 똑같아요. 조카였던 롯과 헤어지게 됩니다. 너 어디 땅 선택할래? 이 롯이 참 은혜도 없어요. 썩을 놈이. 좋은 땅 그냥 나 이쪽 가져갈래요. 아브라함이 황망하지요. 아브라함이 재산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더군다나 생질이죠. 조카고 작은아버지고. 아 그러면은 아이 우리 같으면 작은아버지 먼저 좋은 집 가세요. 거둬줬으니까 지금까지. 근데 좋은 땅은 지가 딱 차지해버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가운데 찾아오셔서 위로하셨던 창세기 삼 장, 아니 십삼 장 십사 절. 너는 눈을 들어 동쪽과 서쪽과 남쪽과 북쪽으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가 바라보는 대로 그 땅을 내가 반드시 너에게 줄 것이다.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을 들어서 믿음으로 그 땅을 바라봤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그 땅을 선물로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으로 바라보세요. 현실로 바라보지 말고 상황으로 바라보지 말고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그렇게 하면 진짜 죽어요, 여러분들. 아, 진짜라니까요. 아이고 죽겠네 하지 말고 아이고 살겠네. 시작. 아이고 살겠네. 믿음으로 바라보세요. 잘못된 바라봄이 곧 우리 인생을 망친다. 올 한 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그런 말미암아 십자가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영원한 생명과 안식과 기쁨과 평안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여러분 살펴봐도 되겠죠? 자, 그렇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제 어떻게 찾아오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팔 절 한번 볼게요. 팔 절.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자, 여기에 먼저 동산에 거니시는 밑줄을 한번 쳐보세요. 여기 안에 벌써 하나님의 구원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건 하나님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동산에 거니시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거느리시는 것, 그것 자체가 이미 구원의 시작입니다. 자, 보세요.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의 사이에 숨은지라. 자, 구 절은 중요합니다. 구 절만 하려고 그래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네가 어디 있느냐 동그라미를 꼭 쳐놓으세요. 제가 언젠가 이거 설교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왜 이게 중요한 말씀이냐면 여러분 잠깐만 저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찾아오셔서 가장 처음 던졌던 질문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이겁니다. 이 질문은 아담에게 던지고 있는 질문이 아니에요.
아담 이하의 모든 죄를 짓고 있는 인생들에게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지금 던지는 거예요. 규진아, 너 어디 있느냐? 홍집사, 너 어디 있느냐? 김권사, 너 어디 있느냐? 지금 이 질문은 모든 인생들에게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서 동산나무 그늘에 숨어있는 그 모든 인생들을 향해서 던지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고 있지만 내 연약한 욕심 때문에, 정욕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 죄악의 길에 머물러 있는 그 상황마다 하나님은 어김없이 우리 인생 가운데 지금 그렇게 묻고 있어요. 너 김집사, 김권사, 너 어디 있느냐? 여러분, 왜 그러냐면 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은 하나님이 진짜 어? 아담, 이것들이 어디 숨었네? 어디 있어? 우리 애들 숨바꼭질 놀이 할 때 어디 있어? 몰라서 물었다. 맞아요, 틀려요? 아이고, 멍청이. 아니지요. 그러면 잘 들으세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이 말 속에 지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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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너 있는 그 자리 지금 잘했다, 못했다? 못했다. 네가 있어야 할 자리다, 아니다? 아니다. 네가 있어야 할 그 자리로 빨리 옮겨라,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은 돌아오라. 아담아, 돌아오라. 김집사, 한권사, 돌아오라, 그 뜻이에요. 죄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항상 자리 이탈에서 비롯된 거예요. 아담이 선악과 그 나무 아래서 그 나무를 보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그 자리에, 섬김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벗어났어요. 남편이 자리를 벗어납니다. 아내가 자리를 벗어나요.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가 그 자리를 벗어나서 사리사욕을 했기 때문에 이 엄청난 일 벌어지는 것 아닙니까? 목사가 강단에서 설교하고 기도하는 그 자리를 벗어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 아닌가요? 죄는 자리 이탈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질문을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동안 어쩌면 죄악의 그 자리에서 묻고 있어요. 그러나 그 묻고 있는 하나님의 그 음성은 나를 죽이려고 묻고 있는 게 아니라 김집사, 너 빨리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 그 자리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올 한 해 이 하나님의 따뜻한 음성이 들려주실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풍성한 구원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